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2장 1절로부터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장 1절에서 7절, 구약 321면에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 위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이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가끔 드물지만은 이제 끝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고 그러한 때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막다른 골목길을 맞이할 때 참 끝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런데 그런 끝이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갑자기 길이 열려지고 절망적인 순간에 모든 것이 좀 해결되어지고 그 상황 속에서 누군가의 도움으로 우리가 그것을 이겨나가는 그런 경험도 아마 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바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이 두 정탐꾼이 여리고에 들어갔다가 발각이 되어졌습니다. 물론 그 사람들에 완전히 숨겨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들을 잡으러 왕의 군사들이 이제 이 라합이라는 여자의 집 앞까지 왔습니다. 도망갈 곳도 없고 숨을 곳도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아마 끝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기생 라합이라는 이 여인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추격자들을 엉뚱한 방향으로서 이제 가게끔 돌려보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왜 이 기생 라합이라는 여인이 이러한 위험한 일을 선택을 했을까요? 우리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만은 당시에 이런 상황을 받아들인 이 기생 라합에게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왜 이러한 위험한 선택을 했을까요? 그것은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듯이 그녀가 이미 그들이 오기 전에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손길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탐꾼들이 여리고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곳에 라합이라는 여인을 준비시켜 놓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보다 앞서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길을 찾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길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우리는 신앙의 경험으로 많이 알 수 있고 또한 경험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 길을 믿음으로 가야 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 번 더 알아보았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상황과 처지를 따지기보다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어떤 상황을 따지기도 하고 문제를 따지기도 하고 또한 처지를 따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그들에게 이제 일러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라고 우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그들은 여리고에 들어가서 이제 기생의 라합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사회에서 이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이 사람, 사람들이 손가락 하던 짓 하는 그런 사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구원의 역사에 중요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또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이 몇 사람이 밤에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가 이스라엘 사람들 이 두 명의 정탐꾼이 들어가게 된 것을 발각이 된 것입니다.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정탐꾼들의 정체가 발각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리고 왕에게 이 보고가 들어갔고, 그리고 왕은 군사들을 보내어 그들을 잡으려고 왔습니다. 정탐꾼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완전히 이제 막다른 골목이 아닙니까? 붙잡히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잡혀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라합이 놀라운 결단을 합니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로 왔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라합은 이제 정탐꾼들을 숨겨줍니다. 왕의 사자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이것은 엄청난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만약 그러한 사실이 들키게 되면 라합도 죽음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녀가 그러한 선택을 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진리가 있습니다. 라합은 상황을 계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숨겨두면 내가 어떻게 될까? 혹시 들키면 어떻게 하지? 내 가족의 위험한 그런 모든 것들도 전부 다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그렇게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절대로 이 정탐꾼들을 도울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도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것은 라합이 믿음으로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우리는 오늘 말씀 이후에 이제 앞으로 오는 그 말씀을 보면 그녀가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고백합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들었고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안전보다 하나님의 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반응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을 바라보고 그 상황 가운데 이 상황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상황을 따지지 않고 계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위험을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믿음으로서 그런 반응을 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상황을 많이 계산을 합니까? 이렇게 하면 내가 손해보지 않을까? 사람들이 뭐라 하지 않을까? 내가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이런 계산이 우리의 때로는 순종을 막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라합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계산에 앞서 순종을 혹시 우리가 미뤄본 적은 없습니까? 아, 내 상황은 그렇지 않은데 이 상황에서 내가 순종하기에 좀 어려운데 혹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가 그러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의 믿음을 지켜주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7절에 보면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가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추격자들을 완전히 엉뚱한 방향으로서 이제 보내버립니다. 그들이 성문을 닫기 전에 급히 나갔으니 급히 따라가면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그 이야기를 들은 그 군사들은, 즉 여리고의 왕이 보낸 그 사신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급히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아주 시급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40년을 보낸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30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온전히 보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건, 홍해를 건넌 사건 모두 다 이 여리고에 있는 백성들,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 소식을 알고 있었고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오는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리고에 있는 왕은 그것이 시급한 문제인 줄 알고 급히 그 정탐꾼들도, 그 정탐꾼을 잡으러 온 군사들도 급히 따라갑니다. 그래서 라합이 전해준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설득력 있는 그 말을 통해서 이제 따라갑니다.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이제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추격자들은 요단강 나루터까지 이제 정탐꾼들을 쫓아갑니다. 그들이 나가자마자 성문이 닫힙니다. 이제 이 정탐꾼들은 안전합니다. 추격자들이 돌아올 때까지 충분한 시간의 여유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라합의 놀라운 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정탐꾼들을 숨겨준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안전해질 때까지 그들의 믿음의 여정이 계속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의 이 믿음을 지켜주는 자가 되었습니다.
정탐꾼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여리고를 정탐하러 왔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믿음의 순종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위기가 닥쳐오지 않았습니까? 라합이 없었더라면 그들의 믿음의 여정은 거기서 끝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라합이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믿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정 가운데에서 어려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 새신자들이 교회 생활을 적응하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청년들 가운데 세상의 유혹 앞에서 흔들리고, 또 때로는 우리 교회 안에, 또 하나는 교회 안에도 가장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때문에 신앙을 내려놓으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병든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실제적으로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어려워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교회에 오시면 그분들의 상황을 듣고 그분들의 위해서 기도하고 그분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한 교회 안에 많은 분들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구나라는 것을 느낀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라합은 자기 한 몸을 편하게 지낼 수도 있었습니다. 정탐꾼들을 왕의 사자에게 넘겨주면 오히려 그는 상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녀는 자신의 안전보다 정탐꾼들의 믿음의 여정을 지켜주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 믿음의 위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그들의 돕는 그러한 동역자로서 그들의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그리고 도와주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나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주고 그들의 믿음의 여정이 계속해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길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1절에서부터 7절 전체적으로 말씀해 보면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우신다는 그런 문맥은 없지만은, 그러나 이 문맥 안에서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생 라합을 미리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라합은 하루아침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닙니다. 뒤에 오늘 말씀에 이후에 나눈 말씀에 봐도 라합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고 그분이 참 하나님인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일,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일, 그 모든 것을 듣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웠던 것만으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동시에 그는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정탐꾼들이 여리고에 가기 훨씬 전부터 이미 라합의 마음을 준비시켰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고 누가 자기를 도와줄지 알지 못하고 걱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그 모든 것을 준비하신 것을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길을 찾기 전에 그 길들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필요를 느끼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필요를 채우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필요를 미리 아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모든 길을 또한 우리의 길을 인도해 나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준비해 놓으시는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 가운데 있는 어려움, 그 어려움은 어려움으로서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상황과 처지를 따지기보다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라합은 자신의 안전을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도 결과를 계산하며 순종을 미루지 말고 믿음으로 먼저 우리는 반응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의 믿음을 지켜주기를 또한 원하십니다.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고 그 믿음을 이끌어줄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끌어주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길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라합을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곳에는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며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신실하심을 오늘도 경험하며 체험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아시고 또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우리에게 제시하여 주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가 그 모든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계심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삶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으로서 날마다 주님 앞에 반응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또한 준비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